자, x 세제곱을 x 마이너스 루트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r1이라고 하자. 자, 이 부분 먼저 좀 해볼까요? 우리 나머지 정리 기억나죠? 나머지 정리. 그치? 나머지 값은, 자, 그 1차식을 0으로 만드는 x의 값을 여기, 그죠? 우리, 그죠? 나눔을 당하는 식에다가 집어넣으면 나머지 값이 나온다. 자, 그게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나머지 정리가 되겠죠. 즉, 얘를 0으로 만드는 x값이 루트 2야. 자, 루트 2를 집어넣으니까, 루트 2의 몇 제곱이다? 그죠? 세제곱이고. 자, 우리 지수 확장으로 하면 뭐 2분의 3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해서 R1을 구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우리 이 부분 이제 이 부분. 자, n이 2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 자, rn은, 자, x세제곱을, 자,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다. 자, 그러면 얘를 이제 0으로 만든 값, 0으로 만드는 x의 값이 뭡니까? 그쵸? n제곱근 r n-1에 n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이거 지수 확장으로 가볼까요? 밑이 r의 n-1이고, 자, 지수가 n분의 n 플러스 1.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자, 얘를 어디에다가? 그치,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그럼 따라서 누가? 나머지 정리에서 rn이란 n은, 그죠? 자, 여기 세제곱이니까 r n-1에, 자, n에, 자, 여기 분자에다가 3배를 더해 주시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여기에서 n이 2 이상이고 우리 r3까지 가야 돼. 자, 그러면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첫 번째 n에다가 뭘 대입한다? 그치, 2를 대입하는 거죠. 자, 그럼 r2는 그럼 여기가 뭐가 돼? r1이 되겠죠. 자, 그 다음 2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2분의 3, 3, 9인가요? 2분의 9제곱이야. 근데 R1이 우리 여기 9에 놨잖아. 그지? 그래서 2에 3분의, 3분의가 아니죠. 2분의 3이네. 2분의 3에서 자, 뭐를 곱해주면 돼? 그치? 2분의 9제곱을 곱해주면 되니까 2에 얼마야? 4분의 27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치? 자, 두 번째. 자, n에다가 3을 집어넣읍시다. 그럼 R3는 R2에다가, 자, n에다 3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3분의 약분되네? 그치? 3분의 3 곱하기 4죠? 약분되니까 R2에다가 몇 제곱하면 돼? 그치? 4제곱하면 돼. 그럼 여기다가 우리 4제곱 하는 거야? 4제곱 집어넣으면, 그치? 그럼 2에 뭐가 돼? 바로 27제곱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럴 때 요 K값, K값이 뭐다? 그럼 K는 바로 나왔죠? 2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죠?